안녕하세요, 솔채하입니다. 오늘도 다이소깡, 오늘도 알바를 끝나고 지금 아홉 시 반에 끝나서 열 시 삼십이 분이에요. 와, 이때 진짜 이 시간대에 처음 찍는 거예요. 지금 부모님들도 이제 잘 시간이어서 조용히 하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는 이만 원어치 샀고 플러스로 시네님 쿠션 나오셨다 해서 샀습니다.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때타올 필요해가지고 샀습니다. 네, 때타올까지 리뷰를 좀 상태는 괜찮아요. 지금 알바 끝나도 상태는 양호하기 때문에 계속 할게요. 클리닉 안경 티슈인데 처음 사봤어요. 제가 안경을 끼는데 이런 걸 안 사봤고 스물네 개 들어있어요. 한번 사용해볼게요. 제가 안경 안 닦았거든요. 하나도 안 닦았는데 지금 사용을 해볼게요. 얍. 냄새 약간 레몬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은근. 깨끗해진 건가? 어, 더 더러워졌는데? 네, 자막. 헤어식초. 이거 한번 내일 아침에 샤워할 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를 샤워할 때 온수로 하고 씩 한 다음에 이렇게 슈슈슈 하고 마사지 한 다음에 헹궈내기. 오케이? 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링 패드. 이거는 진짜 N통째 사용하고 있거든요. 진짜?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샀습니다. 이거 지금 이거, 이거까지 하면 세 통인가 네 통인가 쓰고 있거든요. 다이소에 패드 많이 나왔긴 한데 정착을 그냥 했습니다. 좋은 건 잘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아요. 은근 괜찮아서 사봅니다. 네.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. 그래서 사봤습니다. 와. 제가 속눈썹을 잘 안 붙이는데 한 번도 지금 한번 붙여보는 건 좀 아, 에, 너무 아까운데? 어, 이거는 리뷰는 다른 유튜브, 유튜버님 보세요. 네. 죄송합니다. 다음. 삥! 헤어 집게. 이거는 처음 사봤어요. 그냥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다음은 머리끈. 머리끈이 제가 테무에서 샀잖아요. 근데 그게 거의 다 잊어버리고 끊기고 별로인 것 같아서 열 개 또 샀습니다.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. 은근 잘 안 끊어지고 진짜. 네. 다음. 실핀. 추천드립니다. 추천. 다음. 이거 헤어픽서. 이거 한번 이거 사용해볼게요. 좋은지 안 좋은지 지금 테스트 해볼게요.
오. 떡짐이 없는데? 아닌가? 네. 다음은 없어요. 끝났어요. 잠시만요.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시네님 쿠션. 이거 제가 만 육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. 저는 만 육천오백 원. 미친 거 아니야? 공이 번이 없어가지고 공일 번 샀어요. 괜찮겠죠? 그래서 사봤습니다. 예, 만 육천 원 주고 사봤어요, 저는. 오, 퐁신퐁신해, 미친. 와. 이거 어떻게 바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르는 게 맞아요? 잘 몰라요. 쿠션에 아무것도 안 묻히고 발라볼게요. <laughs> 너무 하얀데? 이게 몇 천짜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, 나쁘지 않은데? 그렇게 하얗지도 않은 것 같아요. 한, 안 한쪽 한쪽. 기름이 없어요. 약간 좀 파우더 처리한 것 같아요. 네. 이거는 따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. 바이바이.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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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